이쪽으로 가야 되는군. 아까 이리로 못 간다 그랬지.
지금 어디로 가시는 겁니까?
넬슨으로 갑니다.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2시간 15분.
죽겠습니다.
네, 좋아요.
음.
지금 어디로 가라는 거지? 1시간 51분 걸리는 거 나오네. 왜 좌회전인지 우회전인지 안 가르쳐주면 뭐야 나.
아,
왼쪽으로 가겠어. 아까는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네.
저기 사람들 걷는 길이 있다. 저 봐, 도영아. 보이냐?
걷는 길인가요?
완전히 이 무지개 다리처럼 저 봐, 보이니?
어디요?
저기.
저만 안 보이는 건가요?
잘 안 보이나?
너는 왜 엄마 따라와서 고생하냐?
에? 저 아직
저기 보이나? 저기 도영. 저게 사람이 걷는 길이다.
아, 음,
저기서 하면 저쪽이 보여서 참 좋은데? 저것도 저기처럼 우리 그 뭐야 오클랜드처럼 이렇게 들어 올렸다 내렸다 이런 거 같은데? 배가 가운데가 쭉 되어 있는 거 보면 그래?
어, 그건 아닌 것 같.
너 저런 거 여기 와서 봤어? 처음 보지?
아니요, 처음 봅니다.
나는 여기 처음 와본다, 픽톤에서.
100만 원.
아,
저 봐, 아일랜드, 인터 아일랜드도 보이고. 여기가 이제 그래도 번화가인갑다, 야.
야, 우리 여기 앉아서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커피요.
응.
저는 모카를,
안 먹어?
전 모카를 직진하시면.
저거 봐, 아까 우측으로 어디로 가는 거야, 너 지금?
아이센터가 여기 있네. 픽톤 Visitor Center가. 여기는 뮤지엄이네.
무슨 길이요?
우리 뮤지엄도 다 봤어, 이제.
하,
<laughs> 다 본겨?
눈으로 다 보았지요.
<laughs> 그런 거요?
아들 어떻게 생각해?
다 보았지요. 눈으로 딱 확인했어요.
그렇지.
본 거지요.
우리 이거 반환하고 난 뒤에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 그러니까 내가 내려주고 와서 차를 반환해야 되겠네.
에? 아하.
차를 반환하고 걸어가야지. 여기네. 가깝네 뭐. 우리 차 픽업했던 데가 여기잖아.
음,
그러니까 저기로 쭉 가면은 저기니까. 아니면 태워달라 그러면 되지 뭐. 야, 앞에 이쁘고 깨끗하지 않니?
음.
야, 엄마가 너를 왜 데리고 왔다고 생각을 하니?
저도 이쁜 풍경을 보라 데려오신 것 같습니다.
<laughs>
난 꿈도 야망이야.
아빠는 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음.
<laughs>
왜 네 놈한테 물어보자. 아이, 세 놈 중에 왜 도영이를 데려왔습니까?
저희가 제일 예뻐서요.
아하하하.
나 분명히 이거 애들한테 다 보여줄 거야.
<laughs>
내 생각을 얘기하고 싶지만 난 안 하겠어.
왜?
음.
도영이가 서운해할까 봐.
음.
이제는
이 체리팜이다 이거.
너 엄마랑 또 오고 싶냐 이런데?
네, 저는 여기는 카이코라에 좀 더 머물고 싶어요.
응?
카이코라.
카이코우라?
네, 거기에 더 머무르고 싶습니다.
이 아줌마가
살짝만 밝게만 하면 와.
잘 나갑니다.
이제 넬슨으로 가는 길을 접어들었구만.
어허.
우리가 한 번도 와보지 않아.
얼마나 걸린다 그랬지 넬슨까지?
지금으로 1시간 31분 걸립니다.
그러면 픽톤에서 한 2시간 걸려?
2시간 15분. 근데 아까 거기에서는 1시간 45분만 나오더라.
네. 어, 네.
여기 길은 또 특이하네. 왼쪽 나무 길.
자, 픽톤에서 약 2시간 걸리는 넬슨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양떼들도 많고 포도밭이 양쪽으로 즐비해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도 포도밭이.
이렇게 포도밭이 많으면 이 근처에
포도밭에 약을 키우면서 그런 플랭크로 풀을 안 깎아도 되잖아.
와인 공장이 있을 법도 한데요. 와인 공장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마 이제 북섬과 남섬의 차이는 온도의 차이, 그 다음에 완전히 가을을 머금고 있다가 잎들이 떨어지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간혹 노랗게 물든 은행잎, 단풍잎들은 보이긴 하지만
페인스퀘어가 와인의 상품명인가 봐. 왼쪽 거기는 뭐였지? 초콜릿? 옛날에 우리 왔다.
그렇죠.
여기 왔다.
저희가 거의
여기 왔다가 이렇게 되돌아갔다.
네.
여기 뭐로 왔었어?
초콜릿 때문에.
초콜릿이요.
걔가 그 누구야? 진이 사촌이 초콜릿 좋아한다 그래갖고 초콜릿 공장을 찾아서 왔었다. 근데 별거 없었지, 그지?
아, 근데 만드는 거를 특이하게.
오늘의 여행의 목적은 뭐야?
오늘의 컨셉은 무.
아,
굴몸이야?
무.
야, 뭐라 그랬냐 니네 엄마?
난
우와.
좋아. 말보로 와인들, 우리가 그 슈퍼마켓에서 그런 와인들 있잖아. 그런 걸 여기에서 생산하나 봐. 엄마가 그제 도시 이 와인 공장이 올해 너무 공장이 록베리가 있어. 저건 또 뭐야?
특이한 게 많네요.
아, 지금 양쪽으로 온통
그래서 와인이 생산량이 너무 많아져갖고 너무 행복해한다고.
포도밭입니다.
와인이 너무너무 좋은 와인이 많이 저기 생산됐나 봐.
아, 저렇게 그 우측에서는 먹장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곧 이곳도 비가 쏟아내릴 것 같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비가 엄청 와가지고 코로만델 같은데 막 침수되고 막 해안도로 폐쇄되고 막 이랬대.
아이고.
마투아. 이거는 림메피어. 갤러리도 있고.
넬슨을 가기 위한 그 길인데요.
수 있으려나? 호텔이네 저거.
또 여러 곳과 다른 어떤 색다른 풍경의 차창밖 모습입니다. 아, 서쪽이 저쪽이군요. 지금 해가 내려앉고 있는 곳.
그 차로 가야 되겠는데.
네.
엄마 핸드폰 어디 있을까? 새 거?
모르겠네요.
안 가져왔어?
저는 안
나 핸드폰 새 거 안 가져왔어요? 아, 우리 여기 타보자. 와,
와, 소리 좋아.
색깔 진짜 선명하다.
New Zealand 국기가 맨꼭대기 딸리고 있는데요. 어두워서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디서들 오셨죠?
저는 오클랜드 살다가 넬슨에 여행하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뭐하러 왔어요?
여기는 지금 저도 몰랐던 관광지인 것 같네요. 그런 곳에 왔습니다.
그렇군요. 이런데 오지 마세요.
왜요?
내일 아침에 오게 될런지 밤과 낮의 어떤 그림을 비교할 수 있도록 되도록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조 건물로.
오늘 처음으로 했겠다. 100명하고 처음이기 때문에 오늘 처음으로 했겠다. 100명을.
COVID-19 팬데믹 이후에 닫혀있던 문들이 오늘 일요일을 기해서 100명까지 집회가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오늘 처음으로 아마 열리지 않았나 싶어요. 분명히 약속했어요.
아니요.
이곳이 어디라고요? 이곳이 어딥니까?
이곳이요. 넬슨 대성당이 되겠습니다. 와, 이 옆면도 보세요. 와,
이런 곳에 와 보셨습니까?
처음 왔시요.
왜 처음 왔어요?
넬슨이란 곳을 처음 왔시요.
그렇군요.
COVID-19
And you go now.
팬데믹 이후에 좀 100명 이하의 집회를 허용한 첫 일요일이고요. 그 일요일 넬슨의 중심가인 넬슨대 성당 앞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여기가 유명한 데인 것 같아요.
넬슨의 중심가의 거리 풍경입니다.
봐봐요. 이렇게 트랙 이렇게 해서 스캔 이렇게 하잖아? 그럼 invalid code? Why? 다시.
지금 노여사가 뭔가를 우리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했는데 계속 에러가 뜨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보세요. Invalid QR code. The code doesn't match the NZ COVID trace format.
또 어찌라고요?
Yeah, that is not government COVID trace format. Not. 여기 전부 다 Please do not sit here. 가자. 저기가 제일 유명한 곳이래요. 젊은 사람들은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온 친구들은 저기에 꼭 오라고.
작다.
방들이.
그렇게 작은 건 아니지.
여기 바베큐 저거 있잖아.
오션월드.
내일은 여기 와서, 아, 내일은 거기 갔다 오면 저녁 때 좀 늦어질라나? 고기를 방에서 하면 안 되겠어.
고기가 또 반반이네.